어제 민생회복지원금법과 방송사법, 노란봉투법이 국민의힘의 반대로 결국 폐기되었습니다. 민생을 살리고 방송 독립성을 확보하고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법안을 반대하는 대통령과 여당의 행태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민생경제와 국민의 삶을 포기하겠다. 민주주의를 거부하겠다. 노동자의 권리는 안중에도 없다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식용개 한 마리당 60만 원 지원은 되고 국민 1인당 25만 원 지원은 절대 할 수 없다는 정부의 태도에 국민이 개보다 못한 대접을 받는다는 탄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삶을 외면하는 정권을 지켜줄 국민은 없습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도 없고 그 어떤 권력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은 무도한 권력을 휘두르면서 희희낙낙할지 몰라도 결국 국민에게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김건희, 방탄, 용산 거수기 역할을 하는 국민의힘도 정신 차리십시오. 국민의 분노가 보이질 않습니까? 계속해서 용산 눈치만 보다가는 정권과 함께 몰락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 하루빨리 깨닫기를 바랍니다.